창업의 첫걸음을 떼는 순간, 그 신선한 떨림 뒤에는 남모를 막막함이 있습니다. 큰 포부와 함께 시작한 창업이 성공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든든한 멘토를 자처하고 나선 이들이 있습니다. 청년 창업가들과 함께 성장하고 발전하는 기쁨을 나누고자 아름다운 동행을 시작한 한국서부발전입니다. 아름다운 동행 이천십칠 한국서부발전 청년창업 콘테스트. 한국서부발전은 이천일 년 사월 이일 한국전력공사에서 분사 설립된 발전 전문 공기업입니다. 태안발전본부를 비롯 평택, 서인천, 군산 등 네 개 발전단지에 국내 총 발전설비 용량의 십 퍼센트인 만 천칠백팔십 메가와트의 설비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양질의 전기를 안정적으로 공급하는 발전 사업과 함께 협력 기업과의 상생과 동반 성장을 통한 건강한 기업 생태계 환경 조성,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에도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먼저 일자리 창출을 통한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행복에너지, 행복일자리라는 슬로건을 걸고 이천이십이 년까지 육만 개의 좋은 일자리를 창출하는 한국서부발전 일자리 창출 로드맵을 구축했습니다. 기반을 다지는 구축기인 이천십칠 년과 이천십팔 년에는 일자리 중심 시스템을 구축하고 성과 창출기인 이천십구 년과 이천이십 년에는 신규 일자리 창출을 본격화하며 성과 확산기인 이천이십일 년과 이천이십이 년에는 최고의 공기업 일자리 창출 기업으로 거듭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주목할 만한 것은 폐기물을 고부가가치 제품으로 탄생시키는 기술 개발로 이천십칠 년 적극행정 경진대회에서 대통령상을 수상한 굴껍데기를 활용한 발전소 원료 개발 사례로 지역 어민소득 연간 삼백사십억 원 증대 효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한국서부발전은 중소기업과의 동반 성장을 위해 다양한 과제를 수행하고 있으며 해외 판로를 개척할 수 있도록 에이오 인증 및 해외 오엔엠 거점 사업 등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수탁기업협의회에 소속되어 있는 기업들에게도 다양한 활동을 적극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다양한 노력의 결과를 인정받아 한국서부발전은 중소벤처기업부와 동반성장위원회가 주관하는 이천십칠 년 동반성장 주간 행사에서 대통령상을 수상하였으며 이 년 연속 우수기관으로 선정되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수탁기업협의회인 위파워도 중소벤처기업부 장관 단체 부문 포상을 수상하는 등 한국서부발전의 동반 성장을 위한 노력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한국서부발전은 공공기관으로서의 사회적 책임을 다하기 위해 일자리 창출 로드맵을 수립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이천이십이 년까지 민간 일자리 육만여 개를 창출할 계획입니다. 특히 창업이 신규 일자리 창출의 원천이라는 판단하에 다양한 육성 지원책을 마련 중에 있습니다.
동반 성장과 상생을 기업의 중요한 가치로 생각하는 한국서부발전이 창업으로 세상에 첫발을 내딛는 청년들을 위해 나섰습니다. 바로 이천십칠 년 한국서부발전 청년창업 콘테스트 사업입니다. 이천십칠 년 한국서부발전 청년창업 콘테스트 사업에는 예비창업자와 기창업자 총 스무 팀이 참여했습니다. 예비창업자는 윙업 창업 캠프와 아이템 실현화 지원 프로그램에, 기창업자는 윙플러스 스타트업 아카데미 프로그램에 참여한 뒤 경진대회를 거쳐 최종 열 팀을 선정하게 됩니다. 십이월 팔일 서울 여의도 글래드 호텔에서 열린 예비 창업자를 위한 윙업 창업 캠프 현장. 빼곡하게 들어찬 시간표만큼이나 바쁘게 돌아가는 일정은 처음 만난 이들의 어색함마저도 잊게 합니다. 머릿속에서만 빙빙 돌던 아이디어들을 성공적인 사업 결과물로 탄생시키는 비즈플랜 작성 비법부터 클라이언트를 매료시키는 프레젠테이션 특강까지 실전을 방불케 하는 캠프 현장은 창업에 대한 열정을 한층 더 깊어지게 합니다.
네, 제가 이번에 그 서부발전 이제 생애 첫 출발 청년 창업을 참가하면서 제가 창업을 시작은 했는데 이제 조금 그래도 고민이 많았었는데 이번에 뭐 멘토링도 받고 여러 가지 하면서 고민을 많이 좀 해결할 수 있었고 갈증을 좀 해소할 수 있어서 어, 여러분들한테 감사하게도 감사하고 너무 뜻깊은 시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창업을 시작하게 되고 나서 계획을 가지고 아이디어랑 이런 것만 가지고 사실 창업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막상 현장에서의 경험들이나 뭐 그런 것들이 실질적으로 사업화가 되는 데에는 굉장히 많은 단계의 어려움들이 있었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한국서부발전을 통해서 교육도 받고 또 그거에 대한 멘토링도 받고 하면서 뭐 제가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한 부분을 많이 배울 수 있어서 좋았고요. 어, 좀 자신감이 붙게 된 것 같아서 굉장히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정말 좋은 아이디어들도 많고 어, 준비도 열심히 하신 것 같아서 여러 가지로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좀 어, 저도 열심히 하고 싶습니다. 앞으로 꼭 창업에 성공하셔서 어, 큰 성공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기창업자를 위한 윙플러스 스타트업 아카데미는 강연과 멘토링을 적절히 배분해 기업의 안정적인 시장 안착과 지속적인 성장이 이루어질 수 있는 프로그램으로 진행됐습니다. 기업 운영 중 발생하는 실질적인 고민이나 문제를 속 시원하게 해결할 수 있었던 귀한 자리였습니다. 창업 캠프와 아카데미, 시제품 제작 등의 단계를 차근차근 밟은 참가팀들이 십이월 이십이일 오늘 다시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최종 사업화 지원금 지원 대상 열 팀을 선정하는 경진대회만을 앞두고 있습니다. 프로그램에 참여한 모든 팀을 지원 대상으로 선정하지 못한다는 아쉬움도 크지만 그동안 배우고 익힌 많은 것들이 실전에서 큰 힘이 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또 다른 커다란 희망이 될 수 있음을 우리는 믿습니다. 이천십칠 년 한국서부발전 청년창업 콘테스트 사업이 청년 창업가들의 꿈을 현실로 이루기 위한 탄탄한 첫걸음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더 큰 날개를 펼치고 세상을 향해 날아갈 여러분의 모든 꿈을 힘차게 응원합니다.